안녕하세요. 2년을 채우지 못하고 결혼 생활을 끝내야 했던 20대 주부입니다. 이혼 사유는 시어머니의 만행 때문이었습니다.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 1년 정도의 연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혼자이신 시어머니와 2살 많은 신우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신우는 진작에 결혼해서 타지에서 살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서 차로 30분 정도 걸리는 곳에서 작은 식당을 하고 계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임신 10주차에 찾은 병원에서 유산기가 있다며 의사 선생님께서 몸조심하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집에서 몸조리를 해야만 했어요. 최소한만 움직이면서 그렇게 건강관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임신 15주차가 지나서는 그래도 조금씩 움직여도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저도 동네도 살살 돌아다니고 그랬는데 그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께서 그럼 하루에 한두 시간이라도 가게에 나오는 게 어떻겠냐고 물으셨습니다. 손님 없는 시간에 나와서 당신 말동무라도 좀 해달라 하시더군요. 저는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혼자이신 시어머니와 사이라도 틀어지면 중간에 있는 남편 입장이 얼마나 난처할까 싶어서 싫다 소리를 못했습니다. 가게에 도착하니 시어머니만 계신 게 아니었습니다. 주방일 봐주시는 이모님도 계셨고 옆에 위치한 이불가게 주인이라는 아주머니도 계셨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를 가서 느낀 건 늘 그렇게 손님이 없는 시간에는 삼삼오오 모여서 수다를 떨며 시간을 보내시는 것 같았습니다. 수다의 대부분 내용은 가게에 오는 손님들 험담이나 카더라 통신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주제가 되더라고요. 그러다 결정적으로 제가 가게에 더는 가지 않겠다 마음먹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날 유난히 다리도 저리고 몸이 피곤해서 얼른 2시간만 지나면 집에 가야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뜬금없이 저에게 걷는 폼이 어정쩡한 게 아무래도 뱃속에 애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아픈 애 낳는다는 둥 재수없는 말씀만 골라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옆에 계시던 아주머니들도 어머어머하며 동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자 점점 어깨에 힘이 실린 시어머니께서 그러지 말고 당장 병원에 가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떨떠름하게 우선 넘기기엔 기분도 나쁘고 찝찝하고 결국 그 다음 날 아침 남편과 함께 바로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서는 걸음걸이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겠냐며 아무 일도 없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했어요. 시어머니야 저를 걱정해서 하신 말씀인지는 몰라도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한테 악담이나 다름없는 말들을 하신 게 너무 상처가 되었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과 상의 끝에 당분간 가게에는 가지 않게 되었고요. 사실 제가 단지 시어머니가 찝찝한 말씀 한번 하셨다고 안 가겠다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불같은 성격의 남편에게 이야기했다 일이 커질까봐 말은 못했지만 가게에서 제가 하는 행동마다 의미를 부여하시는 것도 너무 짜증났거든요. 과일을 많이 먹는 걸 보니 아들인가 보다, 이 시간에 하품하는 걸 보니 딸인가 보다 이런 말도 듣기 싫었고요. 처음에는 말동무나 하라 하시더니 저에겐 마늘 까라, 컵 닦아라 등등 자빌시켜놓고 동네 아주머니들하고 잡담하시는 것도 보기 싫었습니다. 그래도 저 때문에 시어머니와 남편 사이 틀어질까봐 구구절절 말은 안 했던 건데 급기야 며칠 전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시어미는 바빠서 집에도 못 들어가고 차에서 자고 그러는데 며느리라는 게 전화 한 통 없고 와서 얼굴 비추는 일도 없다며 서럽다고 울고 난리시더라고요. 저도 이때는 가만히 있으면 정말 저만 못된 며느리 되겠다 싶어서 남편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다 털어놓았습니다. 결국 남편이 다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정말 생난일을 치면서 상황이 일단락 되기는 했네요. 그리고는 한동안 시어머니와 저희 사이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시어머니도 저를 딱히 부르지 않으셨고 남편도 굳이 인사를 드리러 가자든가 라는 말로 제 속을 긁지 않았어요. 필요한 말만 하고 챙겨야 할 것만 챙기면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니 숨쉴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윽고 출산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날은 남편과 저녁 식사, 소화도 시킬 겸 산책에 나갔습니다. 한 30분 정도 걷고 나서 슬슬 집에 들어가자 하는데 갑자기 양수가 터져버렸어요. 급하게 병원으로 가면서 남편이 시어머니께 출산 가방 좀 챙겨서 가지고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친정어머니께 부탁드리고 싶었지만 2시간 거리에 살고 계셨기 때문에 그나마 30분 거리로 가까운 시어머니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출산 가방도 안 챙겨놨냐며 전화기 밖으로 들릴 만큼 짜증을 부리시더라고요. 출산 예정일까지 3주나 남았었고 챙길 것도 몇 가지 없었는데도 시어머니의 화는 쉽게 누그러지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병원에 도착해 남편과 가족분만실에 있었습니다. 간호사에게 아무도 들여보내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2시간쯤 지나고 나서 도착한 시어머니가 보란듯이 가족분만실에 들어와 계셨습니다. 출산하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대기하는 동안 민망해서 시어머니에게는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시어머니는 무슨 구경거리라도 난 것 마냥 제 발끝에 우두커니 서서 저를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마치 동물원의 원숭이라도 된 기분이었어요. 그렇게 새벽 5시부터 오후 1시가 되도록 죽을 만큼 진통은 오는데 도저히 애기 머리만 조금 보일 뿐 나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얼마나 힘을 썼는지 더는 힘도 못 주겠고 숨도 못 쉬겠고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께 제발 수술해달라고 사정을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께서는 수술은 무슨 수술이냐고 좀만 더 참으라고 옆에서 소리를 지르시는데 의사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제가 딱하셨는지 수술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제왕절개로 딸을 낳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마취해서 깨어나는데 친정어머니랑 시어머니가 옆에 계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수고했다는 말은커녕 그거 좀만 참으면 돈도 덜 나오고 좀 좋냐면서 인내심이 그렇게 없어서 어떻게 사냐고 혀를 차시더군요. 그런 시어머니를 보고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결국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 고생했단 소리부터 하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쏴 붙이시더군요. 저희 친정어머니도 한 성격 하시거든요. 친정어머니는 딸하고 둘이 이야기 좀 하게 나가달라며 시어머니를 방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시어머니가 방을 나서자 친정어머니가 평소에 어떤 대접을 받고 사는 거냐며 저더러 기죽지 말고 할 말 똑바로 하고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무 고생했다, 수고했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2시간쯤 있다 친정어머니는 내일 다시 오시겠다며 먼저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친정아버지도 병원에 입원 중이셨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도 안 보이는 거예요. 남편이 세상에 회사에 급하게 처리할 일이 있다며 회사를 갔는데 일손이 부족해 야근까지 하고 가야 할 것 같다고 하는데 혈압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산모 패드도 갈아야 하는데라고 말하자 시어머니께 부탁하라고 하더군요. 같은 여자끼린데 뭐 어떠냐면서요. 제가 남편에게 당신 수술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당신 소변 받아주면 기분 어떻겠냐고 하자 그제서야 이해가 됐는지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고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산후조리도 시어머니가 당신이 해준다고 하시면서 시댁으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뭐하러 헛돈을 쓰냐면서 당신한테 100만 원 주면 일류 산후조리원보다 더 잘해준다고요. 평소라면 남편 입장을 생각해서 참았겠지만 더는 그렇게 살지 않기로 친정어머니랑 약속했으니 할 말은 해야겠더군요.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 너무 짜서 먹고 나면 혀가 아구쓰리다고. 그리고 신우는 시댁에서 돈 받아서 산후조리원까지 갔는데 저는 왜 집에서 해야 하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그건 네 신우가 좋은 남자 만나서 그런 건데 왜 비교를 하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그 말을 들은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그럼 나는 못난 남자란 내 와이프 산후조리원도 못 보내냐고 버럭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아차 싶으셨는지 말이 헛나왔다고 하셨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저는 좋은데 보낼 거라고 한 소리 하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결국 꿀먹은 벙어리가 되시더니 니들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는 남편이 정말 내 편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고서야 그게 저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자존심 때문에 그랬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요. 믿었던 남편도 결정적인 순간엔 남의 편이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3개월쯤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생신이라 신혼회까지 해서 시댁에 모였습니다. 지난 생신 때는 외식을 했기에 이번에도 그럴 줄 알았는데 이번엔 굳이 집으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3개월 된 딸을 모유 수유하고 있었기에 생신상 차리다 애기 울면 맘마주고 다시 애기 잠들면 또 가서 도와드리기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딸이 낮에 잘 안 자거든요. 결국 시댁이라고 TV 앞에만 죽치고 있는 남편한테 애 좀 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자기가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하는 거냐며 투덜거리더라고요. 그럼 자기 딸인데 자기가 봐야지 누가 보냐고 제가 물었더니 계속 궁시렁거렸습니다. 그래서 그럼 당신이 가서 어머님 생신상 차리라고 내가 애 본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군말 없이 애기를 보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제가 수저랑 젓가락을 놓는데 그걸 반대로 놨다며 나이 먹을 만큼 먹고 그런 것도 못하냐고 한 소리 하시더라고요. 실수한 거야 제가 잘못한 거지만 다른 가족들도 있는데 큰 소리로 무안을 주시니 속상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저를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궁지로 몰아넣듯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못하니까 우리 아들이 말라간다면서 애는 제대로 키우겠냐고 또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있는 대로 마음이 상한 상태로 밥을 먹으니 식사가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얼른 먹고 치우고 집에 가자라는 생각으로 꼭꼭 눌러 참고 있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온 식구들이 TV 앞으로 이동을 하더라고요. 저도 가려고 하니까 과일 좀 가져오라고 하시기에 포도 몇 송이를 씻었습니다. 거실 티테이블에 올려놓고 엉덩이 좀 붙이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가 가서 설거지부터 하라고 하시더군요. 신우랑 남편은 들은 척도 안 하고 있고 서름이 복받쳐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 생신인데 큰 소리 내기 싫어서 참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딸이 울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희 딸을 보면서 효녀났네 그러시는 거예요. 지 엄마 일할까봐 울어제낀다면서요. 그 소리를 듣는데 정말 뚜껑이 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그런 줄도 모르고 시어머니는 저더러 좋겠다며 네 딸 덕에 당신 딸인 신우만 죽어나게 생겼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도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제가 집에 와서 놀았냐고 밥 먹을 때도 제일 늦게 앉고 지금도 제일 오랫동안 서서 일하고 있는데 왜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저더러 버르장머리 없이 대든다며 눈에 뵈는 게 없냐고 그러시더군요.
제가 틀린 말 한 거냐고 되묻자 남편이 저더러 미쳤냐며 지금 어디라고 대드냐고 빨리 죄송하다고 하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도 돼지 새끼도 아니고 이 집을 가도 저 집을 가도 처먹고 늘어져 있을 줄 밖에 모르냐고 사부쳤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이번엔 자기 아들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냐며 당장 사과하라고 개거품을 무셨어요. 제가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대접받을 행동을 하셔야 대접을 하고 사는데 이건 뭐 개차반이 따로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님 같은 분도 필요 없고 이런 남편은 더 필요 없으니 둘이서 알콩달콩 재밌게 살라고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도 신우도 찍소리도 못하고 저만 쳐다보고 있더군요. 나는 내 딸 데리고 잘 먹고 잘 살 테니 너는 네 엄마 모시고 잘 먹고 잘 살라고 덕담 날려주고 시댁 밖으로 나와 바로 택시 타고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에게 미친 듯이 전화가 걸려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아까는 시어머니랑 신우가 다 보고 있어서 제 편을 들 수가 없었다며 미안하다고 그러더군요. 그러더니 저희 친정까지 쫓아왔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은 이게 다 지금 무슨 상황이냐고 물으셨고 저는 이제껏 겪었던 모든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제가 많이 서럽기는 했었는지 하나 이야기하면 또 다른 게 생각나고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남편은 저희 친정 부모님 앞에서 대역죄를 진 죄인 마냥 머리를 숙이고 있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머리 들고 똑바로 쳐다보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남편에게 우리 딸 종로를 시키려고 결혼 허락해달라고 한 거냐며 엄청나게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럴 거면 이혼하라고 요즘 같은 시대에 이혼이 흉이나 되냐면서 우리 딸하고 손녀는 내 힘으로도 얼마든지 잘 먹고 잘 살게 할 수 있으니 당장 이혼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돈 연락처도 내놓으라고 하셨고 그 길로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거셨어요. 그리고는 남의 집 귀한 딸한테 막말을 왜 하시냐고 당장 사과 안 하시면 이혼시킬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돈도 딸 있으면서 어떻게 이제 애 낳은 지 석 달밖에 안 된 애를 생일상 차리라고 부른 것도 부족해 구박을 하시냐고 사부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돈 생일상을 왜 당신 자식들한테 안 받고 내 딸한테 받으려고 하냐고, 내 딸 크는 동안 1,000원 한 장 쓴 거 있냐고요. 여태 가서 이런 취급받고 살았다는 사실에 더 화가 난다고 긴 말 않겠다 하시면서 더 이상은 내 딸 그 집에 못 보낸다고 애들 이혼시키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니는 화가 나서 말을 막 한 거지 제가 미워서 그러신 게 아니라며 앞으로 며느리도 딸처럼 생각하시겠다며 미안하시다고 하셨대요.
하지만 저희 친정어머니는 완강하셨습니다. 사위를 앞에 두고 헤어지라고 이혼하라고 하셨어요. 남편은 그제서야 정말 손이 발이 되게 빌었지만 저도 이미 진절머리가 난 상태라 그 꼴도 보기 싫더라고요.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이혼 서류 준비해오라고 했습니다. 이혼 서류 안 들고 오면 진짜 소송으로 갈 거라고요. 그리고 이튿날 남편이 퇴근하고 친정으로 와서는 이혼 서류를 내밀면서도 다시 한번 싹싹 빌더라고요. 그렇지만 사람이 바뀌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요? 남편을 보고 있으면 굳게 먹은 이혼에 대한 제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하지만 사람이 어디 쉽게 바뀌나요? 남편이 눈물 콧물을 흘리며 앞으론 달라지겠다고 했지만 다시 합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서로 정말 없어선 안 되는 존재들인지 지켜보자고 했어요. 그리고 2년이 지난 지금 저와 남편은 친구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이혼 당시 남편은 저희가 살던 전세보증금의 대부분을 저에게 가지라고 했습니다. 딸을 태우고 다니려면 차도 필요하지 않겠냐며 차도 저에게 줬고요. 남편은 제 마음을 어떻게든 돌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저도 그 점은 잘 알고 있습니다. 남편은 계속해서 합치기를 원하고 있지만 저는 아직 정정하신 시어머니와 다시 한 가족으로 살 자신이 없기에 당분간은 이렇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생일이나 명절 때 잘 지내냐고 연락을 한 번씩 해오고 계십니다만 그 이상은 한마디도 안 하시네요. 아무래도 남편의 영향이 큰 거겠지요. 친정 부모님도 지금은 남편에 대한 미움을 많이 거두신 상태지만 다시 합치는 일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세요. 당분간은 부부보다는 부모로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저와 남편의 관계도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